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영상 날아간 줄 알았어요. 이거 뭐라 그러지? 저 카메라에 있는 용량이라 해야 되나? 그게 메모리 카드가 꽉 차가지고. 다행이네요. 해봅시다. 영상 이어서 들읍시다. 네 번 뒤집어서 얘가 모두 앞이거나 모두 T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야? 처음으로야. 처음으로. 처음으로 모두 앞이가 모두 D. 네 번째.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얘를 1, 2, 3, 4, 5, 6이 있으면은 첫 번째 시행에서 5를 뒤집어. 그러면 1, 2, 3, 4, 5, X 이렇게 될 거고, 두 번째 시행에서 6을 뒤집어. 그러면 1, 2, 3, 4, 5, 6 이렇게 될 건데, 이렇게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두 번째 시행에서 끝나버리니까. 뒤집긴 뒤집되 네 번째에서 처음으로 모두 앞이가 모두 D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두 D가 나와야 되는 건 쉬운 것 같아. 얘는 뭐야? 그냥 이 네 장의 카드를 한 번씩 뒤집으면 되겠네. 됐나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1부터 4를 순서는 뭐 마음대로 해도 되죠. 순서 상관없이 1, 2, 3, 4를 뒤집기만 하면 돼. 뒤집기. 확률 계산 이따가 하고. 모두 앞은 어떻게 돼야 돼요? 네 번째 시행에서 시행 1, 1, 시행 2, 시행 3, 시행 4가 있으면 네 번째 시행을 딱 시행을 했어요. 한 뒤에 결과를 여기다 적을게. 결과 여기 지금 뭐야? 모두 합이 나오려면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야. 그 말은 이 전에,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상황이 어떻게 된 거야? 뭐 어떤 숫자인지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세 번째 시행이 끝났을 때 이렇게 돼 있었어. 여기에서 이 6을 선택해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내가 시행에서 뒤집는 행위를 할 거 아니야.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시행 3에서 4로 갈 때는 어떻게 해? 뒤에서 앞으로 뒤집는 거죠. 뒤에서 앞으로. 맨 마지막에는 시행 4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시행 4는 뒤에서 앞으로 뒤집어 가지고 1, 2, 3, 4, 5, X 이런 상황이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거죠. 맨 마지막은 뒤에서 앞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됐나요? 그러면은 우리가 시행을 4번 해서 2장만 뒤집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걸 죽은 시행이라 부르는데, 죽은 시행.
우리가 4번이나 뒤집을 건데 앞을 만들려면 필요한 뒤집기가 몇 번이야? 뒤집기 두 번만 하면 끝나. 4번 중에서 뒤집기 두 번 하면 끝난다고. 그럼 남은 두 번은 어떻게 해야 될 거야? 두 번은 요거는 죽은 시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죽은 시행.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6을 첫 번째 시행에서 6으로 뒤집어. 그리고 두 번째 시행 다시 X로 만들어. 이렇게 의미 없는 짓을 두 번 해야 된다고. 그리고 이거를 앞, 앞으로 바꿔주면 되겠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죽은 시행 두 번에 맨 마지막에 뒤에서 앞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죽은 시행은 뭐예요? 아무거나 한 장을 얘도 상관없어. 얘를 뒤로 돌렸다고 다시 앞으로 돌려야 된다 이거지. 뒤 앞으로 해야 된다 이거야. 앞 뒤로 한 번 나와야 돼. 됐어요? 그리고 뭐 뒤 이렇게 해도 되고 얘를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두 장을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됐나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시행이 4번인데 4번을 해야 되는데 이 4번은 뭐야? 뒤에서 앞으로, 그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이건 꼭 필요한 시행이죠. 얘 둘을 앞으로 돌려야 되니까. 그리고 죽은 시행이 뭐야? 죽은 시행은 뒤에서 앞으로 하고 앞에서 뒤에 하고, 이게 나와야 이게 죽은 시행이 되죠. 뒤에서 앞으로, 앞에서 뒤, 또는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하면 이건 의미 없는 시행이 되니까. 됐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보고 가야 돼. 죽은 시행은 어떤 게 있느냐, 어떻게 해야 죽은 시행이냐, 죽은 시행은 뭘 해야 되는 거냐 하고, 맨 마지막은 뭐야? 무조건 뒤에서 앞으로 가야 돼. 왜? 모두 앞으로 끝내야 되니까. 됐나요? 그러면은 이 뒤에서 앞으로가 여기 시행 사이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뒤 앞, 앞, 뒤, 뒤 앞이 아무렇게나 있으면 되겠네. 됐나요? 그러면 해볼게. 여기가 뒤, 앞, 뒤, 앞, 앞, 뒤가 있고, 이거는 나 이쪽 다시 쓸게요. 얘는 뭐야? 앞에서 뒤로 4번 하면 돼. 앞에서 뒤로 이걸 몇 번? 곱하기 4번 하면 된다고요. 이 네 가지를 배열하는데 맨 마지막에는 뒤에서 앞이 나와야 돼. 그럼 몇 가지 있어? 뒤, 앞, 뒤, 앞, 뒤, 앞. 어? 미안해요. 뒤, 앞, 뒤, 앞, 앞, 뒤가 나열되는 방법이 있으니까 총 세 가지 있겠죠. 3팩분의 2팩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뒤, 앞, 앞, 뒤, 뒤, 앞, 뒤, 앞이 나오든가.
앞뒤, 뒤앞, 뒤앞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뭐가 있어? 뒤에서 앞, 뒤에서 앞 해버렸어. 어? 뒤에서 앞으로 바꿨어. 이거를 첫 번째 시행에서 1, 2, 3, 4, 5가 되고 또 뒤에서 앞으로 뒤집어. 이렇게 돼버려. 이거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얘도 없어도 되겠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계산은 하나, 둘, 셋. 됐나요? 해봅시다. 얘부터 계산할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그럼 첫 번째는 뒤에서 앞으로 가야 돼요. 뒤에 있는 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 내가 하나 선택하면 그걸 뒤집는 거니까 6개 중에 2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됐어. 시행 1이 끝났어. 그럼 어떻게 돼, 상황이? 이걸 했으면 상황이 1, 2, 3, 4, 5 예를 들어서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앞에 있는 거를 뒤로 뒤집어야 돼. 6개 중에서 앞에 몇 개 있어? 5개. 이 5개 중에 하나 뒤집어야 돼. 곱하기. 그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돼? 1, 2, 3, 4, XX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앞에서 뒤로 뒤집었으니까 앞에 있는 거를 뒤로. 그럼 얘는 뒤에서 앞으로. 이 뒤에 있는 것 중에서 하나를 앞으로. 6분의 2. 그럼 여기 어떻게 돼? 1, 2, 3, 4, X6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럼 마지막 뒤에서 앞으로 가야 되니까 6장 중에 한 장 있죠. 이렇게 되고. 이런 거 약분하지 마요. 약분하면 어차피 나중에 다시 통분해야 되니까 하지 마. 하지 마요. 두 번째는 앞에서 뒤로 가야 되네. 앞에서 뒤로. 앞에 있는 4장 중에 하나를 뒤로. 6장 중에서 4장 있었고. 앞에서 뒤로 했어. 시행 2를. 시행 2를 하면 어떻게 돼? 여기가 하나 뒤집으니까 1, 2, X, X, 1, 2, X. 3을 선택하면은 4, X, X 이렇게 되죠. 그러면 두 번째 시행에서는 뒤에서 앞으로 할 거니까 뒤가 몇 장 있어? 3장 있네. 6분의 3. 시행이 끝났어. 그러면 1, 2, X, 4, 5, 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세 번째는 뭐야? 뒤에서 앞이니까 두 장 중에 한 장. 6분의 2. 그러면은 뭐 1, 2, X, 4, 5, 6이 되겠죠. 그럼 마지막 6장 중에서 3을 선택, 아니, 한 장. 6장 중에서 한 장. 이렇게. 됐죠? 계산 마지막에 항상 케이스 나누고 계산 마지막에.
마지막 앞에서 뒤로. 앞뒤만 4번이야. 앞뒤 이거 하나 뒤집어. 그러면은 6장 중에서 4장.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시행 1이 끝났어. 여기다 쓸게요. 아, 여기다 한번 더 쓸게. 시행 1이 끝났어. 시행 1이 끝나면 1x 3 4 xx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뭐야? 6장 중에 앞이 3장. 6분의 3 xx 3 4 xx. 시행 2가 끝나고 한 또 뒤집어. 6장 중에 2장 xx 3 xxx. 마지막 6분의 <clears throat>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이거 계산해서 다 더하면 돼. 얘네들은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6의 4제곱분의 이거 다 계산하고 계산하고 계산해서 더한 뒤에 약분하면 되겠죠. 생략합시다. 마지막 30번 합시다. 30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4차 함수 fx가 있어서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양의 실수 알파에 대해서 f알파는 0이다. 그러면은 fx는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k에 x-알파가 있고, 그 다음에 fx가 원점 대칭이래요. 3차 함수가 원점 대칭이야. 뭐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죠. 양수죠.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그러면 양의 실수 알파에 대해서 0이니까 여기가 알파. 그러면 원점 대칭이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빼기 알파. 그리고 0. 이 세 개가 해내. 오, 생각보다 깔끔하게 알려줬네요. X. 이렇게. 이 상태에서 실수 t에 대해요. T. 얘는 뭐 하는 거야? 변하는 거예요. 1일 때 어떤 상황, 2일 때 어떤 상황, 이런 식으로 변한다. 실수 t에 대해서가. 함수 gx를 어떻게 써? Gx는 t부터 x까지 integral t부터 x까지 fsds, fsds 로 써요. 그럼 얘는 뭐야? 얘를 적분해가지고 대입했으니까 4차 함수 되는 거죠. 얘는 4차 함수야. 4차 함수. 4차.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까요?
Fx, 예를 들어 fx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를 f의 x라고 쓸게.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fx 마이너스 ft 이렇게 돼서 t가 바뀌면 이 부정적분에다 t를 대입한 값으로 뺀 거죠, 뺀 거. 그러면 gx가 이건데 얘는 뭐야? T 집어넣어봐요. F0 빼기 F0이니까 0이네. 아, 얘는 뭐야? T를 해로 갖는 사차함수야. 사차함수가 이렇게 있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가 t 이렇게 된다는 거죠. T 집어넣으면 0 되게. 아, 이게 아닐 수도 있죠. 미안해요. 이렇진 않겠지. 미안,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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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가 있다는 거지. T 집어넣으면 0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런 적분을 보면은 어떻게 할 수 있어? 이 부정적분에서 이 t, ft를 x축으로 보는 사차함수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뭐 방금 말은 이해가 안 돼도 되니까 넘어갑시다. 함수 gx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ht. Ht는 뭐야 이제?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 Ht는 gx가 그 말은 얘 이꼴 0의 방정식의 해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죠. 개수. 그 말은 이거의 방정식, 이 방정식의 해의 개수라는 거는 곧 뭐야? Fx는 ft. 이거의 해의 개수를 구하는 거랑 똑같죠? 맞다. 2x 빼기 3은 0. 이거의 해랑 넘겨서 2x는 3. 이거 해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으니까. 이거의 해의 개수랑 똑같아. 그때 이 치역, HT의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을 S, HT가 불연속인 점의 개수를 K, 아니, M 이라 할 때 S 더하기 M을 구하래요. 그럼 해봅시다. 나는 점의 개수만 궁금하니까 방정식을 푸는 거 아니고 그림 그려서 만나는 교점의 개수만 찾으면 돼요. 얘 먼저 그리면 원점 대칭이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 여기가 알파, 여기가 0 하면은 여기는 y축 계속 y축이고 얘는 y축이고 그 다음에 x축은 어딘지 모르고 여기에서 뭐야? 극소, 극대, 극소이면서 얘가 원점 대칭이니까 적분한 함수는 무슨 대칭? Y축 대칭이죠. 네. 아우, 순간. 맞다. x의 세제곱 더하기 x 적분해봐요. 지금 원점 대칭이니까 2차랑 상수가 없어. 적분하면 4분의 1 x의 4제곱 더하기 2분의 1 x의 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 이렇게 나오니까 짝수차밖에 없으니까 상수항이랑 이거는 y축 대칭이죠. 여기에 대칭이야, 여기에. 그러니까 4차 함수는 어떻게 생겨? 여기서 극소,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 이렇게. 여기 값이 똑같아요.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길어지고 얘가 뭐냐면 y는 f의 x고 얘가 뭐냐면 y는 gx가 아니라 이걸 gx로 쓸까 뭐라 쓸까? Fx 빼기 ft. 이렇게 합시다. 그냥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다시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고? Fx랑 ft랑 이건 그렸고 large fx는 그렸어. 이걸 이렇게 씁시다. 똑같은데 라고 하면은 이제 ft만 그려서 만난 점의 개수를 세면 돼. T가 바뀌어요. 계속. T가 예를 들어서 0이야. 0. 쉽게. T가 0이야. 그러면 F의 0이네. F의 0. F의 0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T가 F의 0은 여기잖아요. 여기. Y축. 여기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y는 f의 0 이렇게 되는 거죠. t에다 0 집어넣었을 때 그럼 몇 개야? 3개야. 그러니까 h0은 얼마야? 3개야. 됐어요? 여기다 h를 써볼게. 우리 저번에 실전모의고사 1에서 했던 것처럼 하는 거예요. 21번 문제. 아, 이번 거 21번 문제처럼 t가 바뀔 때 ht가 바뀌는데 ht, t가 0일 때 어떻게 돼? 해의 개수가 3개 된다고. 3개. 됐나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 T가 이거 y축 대칭이니까 사실 똑같이 나오겠죠? 이쪽이랑 이쪽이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쪽 쓰고 나서 이쪽 쓸게. T가 0이고 그러면 t가 뭐 이 정도 있어. 이런 데 있어. 이런 데. 이 사이에 이렇게 이 사이에 극소 되기 전까지. 그럼 몇 개야? 여기서 몇 개?
이렇게 되니까 y는 f의 t 이렇게 되면 얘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점점점 해서 네 개. 그 다음 t가 얼마일 때? T가 알파일 때 여기가 y는 f의 알파 이렇게 되겠죠. 알파일 때 얼마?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점점점 다시 t가 없는 색, 안 쓴 색깔 이 정도로 왔어. 여기로 여기 사이 이만큼. T는 지금 x야 x, x좌표 여기까지 왔어. 그럼 다시 뭐예요? 이 주황색이랑 똑같네. 주황색이랑 똑같아. 똑같아서 어떻게 돼? 여기가 색깔 나눠 써줄 걸 그랬나? 한번 나눠 써줄게요. 얘는 색깔하고 맞춰서 봐요. 3개. 주황색은 4개. 노란색은 2개. 다시 주황색은 여기 T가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으면 이거랑 똑같죠. 이렇게 4개. 그 다음 여긴 뭐야? 이 점을 모르겠으니까 여긴 모르겠으니까 여기 보라색으로 할게요. 보라색 여기 이 점 여기를 x는 베타로 갈게요. 그럼 베타일 때도 뭐가 되겠어? 파란색이랑 똑같으니까 3개. 베타일 때. 그 다음에 마지막 어떻게 돼? 여기 이렇게 오니까 여기는 무슨 색으로 할까? 빨간색으로 할게요. 이렇게 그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얘도 y는 ft f0 f0은 얘는 뭐랑 똑같아? 얘는 f 베타랑도 똑같아요. 베타랑도 안 보이나? 보이죠? 베타, f 베타, ft. 그럼 얘는 몇 개야? 다시 빨간색은 점점점 해서 얘는 2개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t가 이쪽 움직일 때 어떻게 돼? 이거에 정확히 대칭이니까 계산 다시 할 필요 없이 여기 그냥 쓰면 되겠죠. 점점점 몇 개? 4개. 이거랑 똑같아. 그 다음에 알파이니까 여기는 빼기 알파겠죠. 여기 빼기 알파, 여기 노란색 2개. 점점점. 그 다음 뭐야? 4개. 그 다음에 여기 뭐겠어? 마이너스 베타는 파랑색으로 3개.
그 다음 빨간색으로 점점점 안 보이나? 보여요? 빨간색으로 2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답 구해봅시다. 답은 뭘 구하라고 했냐면 치역의 개수, 치역의 원소의 합. 치역은 2. 이게 HT예요 지금. 오, 이게 H, 이게 T. 여기가 HT야. 그러면은 2, 3, 4 밖에 없네. S는 뭐야? 치역의 합이니까 9. 그리고 불연속인 거는 몇 개야? 여기 베타일 때 2에서 3에서 4 하나, 알파일 때 4에서 2에서 4 둘, 그 다음에 다시 여기 0일 때 3, 셋, 알파일 때 넷, 베타일 때 5 이시니까 M은 5개. 답은 14 이렇게 되겠네요. 10개만 합시다.